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SFA반도체 육천이십 원에 오 퍼센트입니다.
SFA반도체 육천.
육천이십 원에 오 퍼센트.
방금 상담 들으셨어요?
네.
네, 똑같습니다. 네, 반도체 사신 분들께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작년 제가 반도체 관련주 막 올라올 때, 아, 이거 장, 올, 올 초에 반도체 관련주 막 올라올 때 제가 아, 반도체 관련주 잡지 마세요. 다 계좌 이거 완전히 망가질 겁니다. 이거 지는 해입니다. 이거 잡으셔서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다 손실날 겁니다. 엄청 이야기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다른 전문가들은 저처럼 이렇게 떳떳하게 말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반도체 올라갈 때 반도체 좋다 했던 전문가들 되게 많거든요. 저는 그 사람들을 지금 반도체 물린 분들한테 저처럼 대놓고 어, 떳떳하게 어, 어차피 물릴 거라고 이야기했지 않았습니까? 손실 나는 거 당연히 받아들이세요라고 말할 자격 없습니다만 저는 있습니다. 왜요? 충분히 경고했습니다. 많이 경고했고 엄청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욕도 먹어가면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그냥 어, 응당 당연한 대가다 그냥. 어, 반도체 관련주뿐만 아니라 뭐든지 고가에 올라간 종목을 사면 물리는 건 당연한 결과고 그걸 비싸게 샀으니 돈을 벌 수 없다는 건 당연한 결과고 그러니까 방금 사셨던 샘씨엔에스랑 SFA 반도체가 뭐 테마가 다른 것도 아니고 다른 시기에 올라온 것도 아니고 방금 상담한 것처럼 빠지면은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는 일단 하락하는 데만 그 정도 걸립니다. 다 내려가고 난 다음 바닥 잡는데 어, 짧으면 한 육 개월, 길면 한 일 년 정도 걸리고요. 다시 우상향해서 올라가는데 한 일 년에서 이, 삼 년 걸립니다. 그 모든 사이클들을 다 기다리셔야 돼요. 첫 번째 사이클 일 단계부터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저는 일 단계는 피해라 이런 거거든요. 하, 하락을 좀 피해라. 밑에 자리 잡고 올라갈 때 사놓는 게 좋지 왜 하락까지 다 우리가 두들겨 맞으면서 기다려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요. 어쩔 수 없이 저점에 들어가서 내려가는 거야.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첫 상담이 덕산 네오룩스였는데 이분은 제가 상담할 때 뭐라 안 했습니다. 좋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샀는데 더 내려간 거일 뿐인 거예요. 이거는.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자리 잡고 있는 상태에서 사가지고 더 내려간 거, 것뿐이기 때문에 얘는 기다리면 이제 일 단계는 끝났습니다. 하락 끝났죠. 이 단계 자리 잡았죠. 삼 단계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빠졌다 올라가도 어쨌든 올라가요, 얘는. 근데 시청자님이 산 에스피, S, 어, 저 SFA 반도체는 그게 아니에요.
네.
올라간 상태에서 산 게 아니라 올라가, 내려간 상태에서 산 게 아니라 올라와 있는, 그리고 반도체 붐 때문에 또 분위기 때문에 호황 때문에 올라와 버린, 정말 자기 에너지를 다 소진해버린 종목을 가장 비싸게 사버린 거죠. 우리 로켓으로 친다면 연료가 막 불타 올라가가지고 하늘에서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떨어지려고 하는 걸 아이고 이거 잡아야 되겠다고 잡으시는 거거든요. 힘이 다 빠져버리는 종목이 돼버리는 거죠.
네.
이거는 주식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육천 원대 사놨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도 못 도와줍니다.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느냐?
우리에겐 시간밖에 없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상반기쯤, 내년 상반기에서 내년 한 여름쯤 올 때 얘가 떨어지는 게 이제 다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게 한 삼천 원 내지 그 이하, 한 이천삼백 원이 될 수도 있겠는데, 왜냐하면 얘는 실적이 조금 그렇게까지 막 출중하진 않아가지고 아까도 뭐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니었지만 실적 자체는 조금 요즘 반도체 관련주들이 생각보다 좋진 않아요. 막 다들 반도체 관련주가 좋다 좋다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어, 반도체 관련주로 좋은 건 삼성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완성품을 팔아내는 기업 말고 반도체 업종들, 뭐 테스트 장비 업종들, 제조 업종들 이런 쪽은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발주가 그렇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삼성의 평택 공장도 공장이 지어지다 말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지금 그쪽 산업 구조가 돌아가고 있는 속도는 굉장히 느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매출이 잘 나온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완성품들을 파는 기업들은 돈 많이 벌겠죠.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만 배불렀을 뿐이지 나머지 기업들은 올라갈 이유가 별로 없었는데 따라갔으니 거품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삼천 원대 여기 저, 여기서 자리 잡으면은 그때 추가 매수라는 것을 고민하는 게 좋기 때문에 역시 섣불리 추가 매수를 고민해가지고 지금 먼저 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실 거면은 적어도 내년에 하시는 게 나아요.
네, 네.
내년에. 그래서 내년이라든지 내년 한 여름쯤 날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겨울 지나고 그때쯤 이제 바라보신다면은 바닥을 슬 잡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토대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잘 투자해가지고 적절한 타이밍에 추가 매수만 하면 손실은 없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추가 매수만 잘한다면요.
네.
근데 섣불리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또다시 지금 추가 매수할 자금으로 딴 것도 고점에 잡거나 이러면은 이제 구세불능입니다.
네.
그러니 이번 시기를 통해서 조금 주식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높여보시는 게 어떨까요? 올라갔을 때 사는 투자법이 어떻게 돈을 버는 법입니까? 그걸 어떻게 공부를 하셨든지 간에 저는 이 투자 방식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이걸 지금 자리 잡는 동안에 좀 생각을 좀 달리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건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